마포구 합정동에 가면 기독교 성지인 양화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는 수많은 이제 선교사들이 이제 한국 땅에 묻힌 그런 선교사 묘지가 있습니다. 언더우드라든가 아펜젤러라든가 그런 선교사들이 묻혀 있고요. 그런데 로베 켄드릭이라는 선교사는 묘비에 이렇게 써 있다 합니다. 나에게 천 개의 생명을 주어진다 하더라도 나는 한국을 위해 바치리라. 이렇게 쓰여 있으며, 또 켄드릭 선교사가 그러면 몇 살까지 살았느냐? 스물다섯 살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의 약관의 나이에 한국에 와서 정말 젊은 나이에 이제 생을 마감하였지만, 몸이 천 개가 있다고 한다면, 생명이 천 개가 내게 주어진다고 한다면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한국을 위해서 바치리라. 이렇게 쓰여 있다고 합니다. 고종황제의 영어 교사로서 유명한 그 헐버트 선교사, 이분이 이준 열사가 헤이그 그 밀사 사건으로 이제 순직을 했지 않습니까? 그때에 기획을 했던 사람이 헐버트 선교사입니다. 이 헐버트 선교사가 이런 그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영국의 그 유명한 웨스트민스터 성당에 묻혀 있는 것보다, 교회에 묻혀 있는 것보다 이 한국 땅에 묻히기를 원한다. 대부분 영국이나 미국 같은 데 보면 교회 옆에, 성당 옆에 묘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한국 사람이 되었고 한국의 재가 되기를 원했던 거죠. 예, 오늘 그 읽었던 본문은요, 잃은 양의 비유를 그 우리가 함께 읽어봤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그 우리가 짧은 단락만 읽었습니다만은, 음, 원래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이제 잃은 양이, 잃은 양의 비유가 있고요. 잃은 드라크마, 드라크마에 대한 비유가 있습니다. 열 개의 드라크마가 있는데 한 개를 잃어버렸다는 거죠. 그러면 그 한 개를 찾기 위해서 주인은 정말 등불을 켜고 무지 노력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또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끝부분에 보면 잃은 아들을 이제 찾기 위해서 집 나간 아들을 돌아오기를 위해 기다리면서 문 밖에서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이 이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정말 선교사의 마음도 우리가 함께 봤고, 또 오늘 본문에 있는 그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를 통해서 이, 그, 이 비유가 어떤 그 뜻을 내포하고 있느냐. 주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이제 내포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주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오늘 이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마음, 이게 주님의 마음이에요. 첫 번째로 주님의 마음은 생명을 귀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생명을 귀히 여기는 마음. 냉철하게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답이 나옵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아흔아홉 마리의 양이 있습니다. 그 중에 어린 새, 어린 양 한 마리가 집에 나가버렸습니다. 성경에는 어린 양인지 성인 양인지는 정확하게 구별 안 돼 있지만 신학자들은 새, 어린 새끼 양으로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은 뭘까요? 새끼 양 한 마리 없으면 그만이야. 이제 가을에 새끼 들으면 또 한 마리 낳으면 되지. 아흔아홉 마리 양 중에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의 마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주님의 마음은요, 여러분들 이 성전에 나왔는데요, 예? 목사만 특별히 사랑하고 그게 아니에요. 똑같이 여러분들을 똑같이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똑같이. 요즘에 뭐 차별금지법 뭐 그런 얘기 나옵니다만 우리 주님은 차별하지 않으세요.
아멘.
그래서 오 절 말씀에 보면 또 찾은 줄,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헌금 많이 냈다고 특별히 사랑하고 헌금 적게 냈다고 특별히 미워하고 그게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정말 어린 새끼 양, 산술적으로 계산적으로 냉철하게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오잖아요. 그 새끼 양 그 뭐 포기하고 새끼 들으면 또 그보다 더 많이 나오면 되잖아요. 그런데 주님의 마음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잃어버린 양이 왜 이렇게 소중할까요? 아흔아홉 마리 양이 있는데 백 마리 양 중에 한 마리가 잃어버렸을 뿐인데 그것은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는, 찾은 양 한 마리가 하나님을 떠나갔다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한 영혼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아멘.
그렇다고 한다면 이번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하나님을 일시적으로 떠난 사람도 있, 있을 거예요. 예배에 참여를 하거나 영상 예배를 드리는 분들은 그래도 다행입니다만은 그렇지 않고 교회도 안 나오고 또 신앙적인 거리도 두고 예배의 회복도 없는 그런 분들을 우리는 품을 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주님의 마음이 그러니까. 주님의 마음. 잃어버린 한 영혼을 우리는 우리 주님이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도 그분들에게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중보기도 하고 그들에게 전화도 하고 그들과 대화도 하고 교제도 할 수 있는, 그래야 잃어버린 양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마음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은 길을 잃거나 우리에 떨어져 나간 영혼을 분명히 산술적으로, 계산적으로, 타산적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냉철하게 사랑, 그 가슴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의 가슴으로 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마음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라는 거죠. 긍휼히. 거듭 얘기합니다. 양 한 마리 값이 얼마나 될까요? <laughs> 새끼 양 한 마리가.
포기해도 그만입니다. 그러나 그 양이 길을 잃고 이리저리 헤매고 방황할 때, 그리고 사나운 짐승에 물려 죽어가는 모습을 상상하면 목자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양 한 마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선다는 거죠. 여러분들 내 주위에 믿지 않는 분들을 바라볼 때 어떤 마음 갖습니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네. 속으로는 예수 천당 불신지옥 하더라도 이제 이웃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나 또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인격적으로 존중을 해주면서 사랑으로 다가가고 헌신을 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은 머지않아 돌아오게 되는 역사가 우리들에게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천육 년 이월 사일 날 국민일보 기사에 보면요. 그러니까 십오, 육 년이 지난 거죠. 십사, 오 년. 예. 이천육 년이니까요. 사형 선고를 받은 그 당시에 사형수가 육십삼 명이었대요. 육십삼 명. 사형수를 면담해 보니까 범행, 범행할 당시에 나이는 불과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정말 창창한 청년의 시기였다라는 거죠. 또한 범행 당시에 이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종교가 없었다는 거예요. 종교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감옥에 들어와서 이제 그거 엄청난 범행을 저지른 거죠. 그러니까 사형수가 된 거죠. 예? 극악무도한, 예, 범죄를 저지른 거죠. 고, 고유정인가요? 예. 제가 이름을 잘못 얘기했으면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예, 정말 그런 큰 끔찍한 죄를 저질렀는데 그들이 감옥에 들어와서 회개하고 구십 퍼센트 이상이 종교를 갖게 됐다는 거예요. 이건 뭘 가리키는 겁니까? 정말 이름 없는 전도자들이, 예? 그 면담을 거절을 하더라도 끊임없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전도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우리도요, 우리의 뛰쳐나간 양이라 할지라도, 길 잃은 양이라 할지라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다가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주님의 마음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라는 거죠. 포기하지 않는 마음. 첫 번째는 한 생명이라도 귀하게 여기는 마음. 두 번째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 세 번째는 주님의 마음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라는 거죠.
아멘.
포기는요, 배추의 포기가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예, 있죠. 여러분들이 매일 김장 예, 그 뭐 하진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아멘.
예. 한 통계를 보니까요, 꿀벌 있잖아요. 꿀벌. 꿀벌이 십 그램의 꿀을 모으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꽃을 찾아다니느냐. 육만 송이의 꿀을 찾는다는 거예요. 육만 송이의 꿀을 찾아야 십 그램의 꿀이 나온다는 거예요. 얼마나 포기를 안 했으면, 예? 그랬을까요? 여러분들 한 숟가락이 이 몇 그램의 꿀을 담을 수 있는 줄 아십니까? 한 스푼이 십오 그램을 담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스푼도 안 되는 십 그램의 꿀을 모으기 위해서 육만 송이의 꿀을 이제 저기 꽃을 찾아다닌다는 거예요. 그럴 때 육만 송이를 꽃을 찾아다닐 때 십 그램의 꿀이 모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한 스푼의 꿀을 만들기 위해서 벌이 이제 삼십육만 번 벌이요 들락날락 한다는 거예요. 왕래한다는 거예요. 들락날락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은요 들락날락 하면서 삼십육만 번의 이제 포기하지 않는 마음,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발동했다는 거죠. 여러분들 십오 절, 십오 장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십오 장 사 절 말씀 시작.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여기서 우리가 이 십오 장 사 절 말씀에서 주목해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들에 두고. 네.
들에도 단어라기보다는 수도, 수벌에 들, 들, 들. 예, 한 단어를 굳이 따지자면 들. 들이라는 말은 광야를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험산준령 광야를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들은 험하고 전갈과 독충과 그리고 모진 바람이 불고 아주 기후가 안 좋은 그런 들, 그, 광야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들이라는 말은 원어로 테에레무라는 말인데 헬라어로, 그리스어로 이 말은 생활하기 편한 목초지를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그 찬송가에 보면 험산준령 헤매이던 어린 양 찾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건 좀, 좀 우리가 어려웠을 때, 천구백육십 년대, 오십 년대 힘들었을 때, 일제 강압시기 때, 그랬던 불렀던 찬송, 복음성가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지. 원어적으로 보면 테에레무라는 말인데 생활하기 편한 목초지, 목장, 이런 목초지에 왜 양이 뛰쳐나갈까요? 그러니까 이런 좋은 생활하기 편한 목초지에 양이 뛰쳐나갔다는 것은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요즘 신앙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몇몇을 보면요, 뭐 먹고 살기 힘들어서 신앙을 뛰쳐나가 신앙생활을 않는 것이 아니에요. 다 잘 먹어요, 요즘엔요. 웰빙 시대고요. 웰다잉. 예. 아, 우리 교회에 가끔 찾아오는 분들 보면요, 이제 천 원 주면 천 원도 안 받아요. 노숙자들도. 최소한 만 원은 줘야 돼요. 그래야 설렁탕, 설렁탕이라도 먹는다는 거예요. 깍두기하고. 지금이 황금만능주의 시대입니다. 물질이 만물을 재는 척도가 된 거예요. 그렇게 신앙적으로 갈급함이 없어요. 신앙적으로 갈망함이 없어요. 그 방황하다가 뛰쳐나가는 거예요. 테레모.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으로 그 잃어버린 양에게 찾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때, 우리도 이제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가질 때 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예. 육만 개의 꽃을 찾아가고 삼십육만 번 들락날락해야, 예? 십 그램의 꿀이 모아진다.
여러분들, 신앙이라는 건 포기가 없어야 됩니다. 신앙이라는 건 후퇴가 없어야 돼요. 보나파르트 나폴레옹이 이제 말랑보 전투에 이제 참여를 했는데 나폴레옹이 보니까 전세가 불리해서 도무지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북치는 부하에게 후퇴, 퇴각하라는 북을 치라고 했습니다. 근데 어쩐 일인지 이 나폴레옹 부하가 전진하는 북을 친 거예요. 둥둥둥둥. 아, 그 북소리에 맞춰가지고 이 나폴레옹 군사들이 전진하는 거예요. 전진해서 대승을 이뤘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전투가 끝난 다음에 나폴레옹이 그 북치는 부하를 불렀습니다. 나는 퇴각하라는 북을 치라고 했는데 너는 어떻게 전진하는 북을 쳤느냐? 그러니까 이 나폴레옹 부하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각하, 저는 이제까지 각하를 십 년 동안 모시면서 전투에 참여해왔지만 한 번도 퇴각하라는, 후퇴라는 북을 쳐본 적이 없습니다. 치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전진하는 북인, 전진하라는 북을 치라는 줄 알고 그렇게 쳤습니다. 그랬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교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하기 힘들고 예배당 나오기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여러분들 후퇴하면 안 됩니다.
아멘.
전진해야 됩니다.
아멘.
전진, 전진, 전진.
아멘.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됩니다. 길 높이 들고 할렐루야.
아멘.
그 저와 여러분들은 이 나폴레옹의 보나파르트 나폴레옹의 말랑고 전투를 통해서 정말 우리는 신앙 전선에는 우리가 십자가 훈병으로서 후퇴하면 안 되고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
아멘.
포기하지 않아야 된다.
아멘.
히브리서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모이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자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를 더하자, 그리하자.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들 참 잘 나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 존경합니다. 이 아침에 나왔습니까? 비가 오는 오중에도 참 잘 나오셨고요. 우리는 이 예배 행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행위라는 걸 반드시 기억하시고 정말 신앙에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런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 생각하면서.